노트북의 봄이 다나와 노리다에서. 안녕하세요, 충수입니다. ASUS 비보북 하면 가성비 좋은 노트북으로 대학생이며 사회 초년생에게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노트북으로 많이 쓰였는데요. 그런데 아쉬웠던 하나, 바로 디스플레이. 그런데 그 아쉬움도 잠시 넣어둬야 할 것 같은 400니트 밝기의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등장한 바로 ASUS 비보북 프로 15 OLED K3500PC가 오늘의 주인공이 되겠는데, 역시 비보북다운 깔끔한 외형이 먼저 눈에 들어오죠. 고급스러운 quiet blue 색상에 새롭게 디자인된 ASUS 로고, 와, 유니크한 디자인을 보여주는 31.74cm, 22.85cm, 1.92cm 사이즈의 전체 무게는 약 1.65kg로 휴대에는 약간 힘이 들어간다 싶은? 하지만 엔비디아 RTX 3050 그래픽까지 탑재한 ASUS 비보북 프로 15 OLED K3500PC 노트북이라면 그럼 얘기가 달라지지. 39.62cm, 15.6인치, 1920, 1080 FHD 해상도에 어느 각도에서도 선명하고 밝은 화면, 400니트 밝기의 OLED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는 뿐만 아닌 3면 nano edge 적용에 팬톤 인증까지 받아 전문가급 색상 표현이며 디테일한 표현까지 많은 부분에서 업그레이드를 가져왔네요. 그런데 계속 쳐다보게 만드는 이 디스플레이, 불멍, 물멍, 그 다음 OLED멍, 70% blue light 감소, 100만 대1 색 대비 True Black, 0.2ms 빠른 응답에 빠져들고 있는 ASUS 비보북 프로 15 OLED K3500PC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측면 포트 구성도 만나보면 좌측부터 USB 2.0 Type A 2개 포트와 작동 상태를 알 수 있는 LED가 자리를 하고 있고, 우측으로는 전원, USB 3.2 Gen 1, HDMI, USB Type-C 겸 Thunderbolt 4, micro SD 카드 리더기, 헤드폰 마이크 콤보 잭이 자리를 하고 있으며, 하단으로는 발열 송풍구가 자리를 하고 있네요. 인텔 타이거 레이크 i5 11300H CPU 탑재와 16기가 램, M.2 NVMe 256기가 저장 공간을 가진, 거기에 엔비디아 RTX 3050 외장 그래픽까지 갖춘 ASUS 비보북 프로 15 OLED K3500PC 노트북의 성능도 만나봐야겠죠. 벤치마크 tool로 만나본 점수, multi-thread 점수, 그리고 single thread 점수, 나쁘지 않은 성능. 이어서 시네벤치로 만나본 성능은 준수 이상의 성능에 스트레스 없는 사용도 안겨줄 것 같죠? 또한 3D마크 툴로 그래픽 성능도 만나보았는데 파이어 스트라이크, 타임스파이 그래픽 성능을 보여주네요. 사실 이 정도의 스펙이면 집에서도 충분한 이상의 게임이든 그래픽 작업이든 누릴 수 있다 하겠는데, 어도비 크리에이티브 클라우드를 내 ASUS 비보북 프로 15 OLED에서 포토샵이며 일러스트, 라이트룸, 인디자인, 프리미어 프로, 애프터 이펙트, 오디션 등 20개 이상의 어도비 앱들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다 하겠네요. 와, 성능이 어느 정도 이상으로 올라서면 따라오는 발열이며 소음 정도가 있죠. ASUS 비보북 프로 15 OLED K3500PC 노트북은 두 개의 히트파이프와 고효율 듀얼 팬 적용으로 빠른 냉각 성능을 만날 수 있었는데, 그래서 발열 그리고 소음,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 탑재 두 귀까지 즐거움을 그리고 몰입감으로 안내를 해주겠는데, 그래서 드라마 시청도 이렇게 한 시간이 뚝딱 가버리게 만드는 즐거운 느낌을 주네요. 63W시 배터리 탑재에 약 1시간가량 드라마 시청 후 배터리 잔량도 만나보았습니다. 참고로 100% 충전에 화면 밝기는 가장 밝게 와이파이 연결로 시청을 했네요. 생각 이상으로 괜찮은 느낌을 받은 이 느낌. 집에서는 즐겁게 게이밍 노트북으로 활용을 하고, 밖에서는 업무용 그래픽 작업용 노트북으로 활용을 하고, 이게 바로 ASUS 비보북 프로 15 OLED K3500PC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 최신 노트북 검색도 역시 다나와에서.